일선 지자체가 발주한 묘지 이전 입찰 방식이 주먹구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같은 조건인데도 입찰 기준 적용이 다르다 보니 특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공공택지 개발을 앞두고 이 년 전 무연고 묘지 이전 입찰을 진행한 강진군. 측량업체 사전조사에서 확인된 무연고 묘는 이백오십오 기. 그러나 입찰업체가 선정된 뒤 묘지 개수는 천여 기로 늘었습니다. 예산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원대로 증가했습니다. 별도의 추가 입찰 없이 두 번의 계약 변경만으로 한 업체가 끝까지 처리했습니다. 강진군은 상급 기관에 유권 해석을 의뢰하는 등 적법 절차를 거쳤다고 해명합니다.
그 갯수에 관한 것은 이제 거기서 이제 세었겠죠. 묘지 수가 늘어난 거에 대해서는.
예.
그 묘지 수가 늘어난 것으로 봤을 때 설계 내역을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그것은 적정하다.
최초 사업비에서 네 배 이상 늘었는데도 추가 입찰을 하지 않은 것이 관행일까? 이 년 전 경기장 건립에 따라 묘지 이전이 이루어진 전남의 또 다른 지자체. 사전조사에서 서른세 기가 확인돼 첫 번째 입찰을 진행했고 스물한 기와 스무 기의 묘지가 추가로 확인될 때마다 강진군과 달리 추가 입찰과 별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공정성 시비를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최초 낙찰가에서 십 퍼센트 이상 추가 예산이 투입될 경우 계약 변경을 통해 사업을 이어갈 수 있지만 특혜 의혹 때문에 추가 입찰이나 계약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겁니다.
다 입찰을 세 번 나눠서 공정하게 된 거죠. 특혜 시비 없애고.
강진군이 받았다는 상급기관의 유권 해석도 묘지 추가 확인 시점 오류 등 부족한 정보를 토대로 진행됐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근데 삼백 기에서 오백 기가 처음 추가가 됐을 때는 아직 파지도 않은 상태였잖아요.
그때 이제 그러죠. 이제 그때는 이제 조사에서 지금 이게 무연고도 이제 추가 났다 하고.
말뿐인 지역 제한, 제각각인 납골당 위치와 입찰 계약 변경 기준, 지자체의 분묘 이장을 둘러싼 불투명성이 갖가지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양훈입니다.